교육부가 이 조국 전 장관 딸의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부정입학 의혹에 대해 학교가 자체 조사를 할 의무가 있다고 밝히면서 부산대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당초 법원의 최종 판단을 보겠다는 입장에서 신속한 조사로 방침을 바꾼 겁니다. 이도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조국 전 장관 부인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1심 판결에서 딸 조민 씨의 입시 서류를 인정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오면서 부산대의 의학전문대학원 입시 경위 자체 조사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부산대는 법원의 확정 판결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가 부산대의 자체조사 의무가 있다는 해석을 내놓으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입학 취소 권한을 가진 대학이 학내 입시 부정 의혹과 관련한 사실관계를 조사한 후 일련의 조치를 취하는 것이 무죄 추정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지난 8일 교육부는 부산대에 자체조사 계획을 보고해달라고 했고 22일 부산대가 제출한 계획서를 검토했습니다. 그 뒤 이틀 만에 교육부가 입장을 내놓자 부산대는 긴급회의를 열고 실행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조사 주체는 입학전형 공정관리위원회, 외부위원까지 포함해 25명 이내로 구성되는데 특별 사안에 대해서는 전담팀 구성도 가능하도록 돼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교육부에 보고할 때는 공정관리위원회를 소집을 하고 거기서 그 일에 대한 걸 다시 조사하는 걸 했고요. 최대한 빨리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핵심은 조민 씨가 부산대에 제출한 동양대 표창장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인턴 경력입니다. 이미 의사 국가고시에 합격한 조민 씨의 의사 자격 유지와 관련한 판단도 부산대 자체조사 결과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